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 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팽팽한 가운데 한가운데 육 번마 로만 블레이드 조금 앞섭니다. 그러나 안쪽에 일 번마 버키풀 골드 안쪽 그대로 치고 나오면서 일 마신 초반 앞서 나옵니다. 일 번마 버키풀 골드 선대, 바깥쪽 다시 거리차를 반마신까지 좁히는 육 번마 로만 블레이드, 외곽 쪽에서 십일 번마 라운 패트릭이 올라오면서 선두권 접전입니다. 사 위는 십 번마 원더풀 딕시가 한가운데 사 위 따라붙고 오 위는 팔 번마 위너스프릿이 추격합니다. 안쪽으로 자리잡은 팔 번마 위너스프릿, 선두는 십일 번마 라운 패트릭 곡선위로 삼 코너 중반 일 마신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, 이 위는 안쪽 말 일 번마 버키풀 골드 이 위로 추격합니다. 삼 위 접전은 육 번마 로만 블레이드와 바깥쪽에 십 번마 원더풀 딕시가 올라옵니다. 십 번마 원더풀 딕시와 일 번마 버키풀 골드가 사 코너 돌면서 힘을 냅니다. 선두가 바뀝니다. 일 번마 버키풀 골드가 한가운데서 반마신 앞서며 단독 선두, 안쪽 이 위는 십일 번마 라운 패트릭과 삼 위는 십 번마 원더풀 딕시 추격합니다. 사 위는 팔 번마 위너스프릿 한가운데 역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세 마리 네 마리가 한데 뭉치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선두권 접전입니다. 바깥쪽에 십 번마 원더풀 딕시, 안쪽에서는 십일 번마 라운 패트릭 두 마리가 따라붙고 사 번마 백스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팔 번마 위너스프릿, 외곽쪽에는 십 번마 원더풀 딕시, 십 번마 원더풀 딕시와 구 번마 델타 브라더, 구 번마 델타 브라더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. 구 번마 델타 브라더 단독 선두에 십 번과 팔 번, 팔 번과 십 번의 이 위권 접전, 선두마인 구 번마 델타 브라더의 뒤를 이었습니다. 천삼백 미터 제구 경주 일 분 이십 초 육의 기록이 작성되면서 결승.